히가시 신주구역이 여기는 히가시 신주구역입니다. 여기 지도가あります네. A1 대구지 A1 또 겐자이치 소관도리. 아, 저기로 가면. 신오구보역기마대 있게 됐어요. 쇼들 찾아가시면 신오구보역을 갈 수가 있습니다. A1, a 1을覚えてく사さ 출구 A1을 어, 기억해두시고요そし 동쿄테모, 이케르시, 시노쿠보, 이케르시, 시노쿠보, 이, 간단히, 이케마스네. 시노쿠보를, 간단하게, 쉽게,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요원을 기억해 주시고요. ここ,ここはここに来てあのあの何回も迷ったんですね。であの本当に全然違う場所まで行ったこともあるしだから。 신 오쿠보니 간단히 이길 법을 어 시켜 드리고 싶다 나って 思っています。 아. 자, 이제 しまい 저는 여러 번 어, 여기 출구를 어, 잘 몰라 가지고 올 때마다 많이 헤맸었거든요. 그리고 다른 엉뚱한 장소로 나간 적도 있고요. 그래서 이곳을 가르쳐 드리고 싶었습니다 A1 마쓰 이거도 동키호테 가 내마스 앞으로 계속 가시면 동기호태가 나옵니다. 너무 서 네. 엄청 춥네요. ここ100円ショップありますねローソンの100円ショップローソン100円ショップ行くよ 기다리 어, 따라 어, 신주쿠의 약가나어요 왼쪽으로 가시면 신주쿠 구청이 나옵니다. 바고 됐어요. 신주쿠의 이모 신주쿠 역도 갈수있고요 あそこはあのまあエスプラザですね。<laughs> じゃあ、そろそろドンキヨーテの看板が見えます。で、カンパニーボイギシャカミダ、ドンキヨーテ。ドンキヨーテカンパン。あんまり遠くないんですね。今、5分ほどゆっくり歩いて <music> いたんですよ。5分程度、ちゃんとに転んじゃうわ。で、ここ。 한국 의피바 장터 있고요. 여기 한국의 소인, 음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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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かも 한국 가자들 팔고 있으니까 여기 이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동교태 <놀람> 내ました. <놀람> <놀람> 風も強いですね、パランドセえー、っとあそこドン・キホってここ信号を渡ってまっすぐ行くとあのイケメン通りが出ますねでまたあそこなんか他の道も入ってもいいんですよでそうするとあの大久保通り いいよかなシノコボ駅まで行けるんですあ時計覚えてくださいね <laughs> OK ここまで Oh nice t r